2023년 1월에 출발해서 7월에 그 일정을 마무리하는 180일간이죠. 5개 대륙을 지나는 세계 일주 크루즈 여행 상품이 올해 초에 미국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1인당 최소 가격이 5천만 원대고요. 그리고 가장 비싼 티켓은 1억 8천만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근데 나온 지 하루 만에 매진됐다고 합니다. 2022년, 2023년에 5개월 동안 항해하는 또 다른 크루즈 여행에는 커플당 가격이 50만 달러, 즉 5억 6, 7천만 원 하는 스위트룸도 이미 동났다고 합니다. 지난 1년 동안 코로나19 때문에 억눌렸던 여행 수요가 폭발했다는 분석이 나올 정도이지요. 이처럼 외부 요인 때문에 억제되었던 소비가 보복하듯 한꺼번에 분출되는 현상을 가리켜서 보복 소비라고 합니다. 요즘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재난 국면에서 꾹 참아왔던 소비 욕구를 풀면서 사람들은 생필품보다는 사치품이나 기호품을 적극적으로 선택한다는 것이죠. 그동안 놓쳤던 기회에 대한 갈망과 보상 심리가 작용하고 당장 쓰고 싶은 대로 쓰는 게 삶의 우선순위가 되어진 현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일을 앞당긴 백화점마다 손님이 인산인해를 이루면서 지난해는 물론이고 그 이전 코로나 이전인 2019년의 매출까지도 도리어 앞지르는 정도가 되었다고 하니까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됩니다. 또 명품 매장에는 새벽부터 수백 명씩 줄을 서고 기다렸다가 문을 열자마자 달려 들어가는 그러한 모습도 뉴스에서 종종 보이기도 합니다. 제주도 등 유명 관광지의 고급 호텔 리조트들은 이미 예약이 꽉 차 있는데 비싼 방일수록 예약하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보복 소비는 일반 서민들에게는 남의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일반 소비자 심리는 아직 꽁꽁 얼어붙어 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보복 소비 현상이 나타나는가? 전문가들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보복 소비는 코로나19 탓에 일상생활로 복귀하지 못하는 우울한 그 마음을 쇼핑으로 풀고자 하고 싶은 심리가 바탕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미국의 방송인인 태미 페이 바커가 이런 말로 유명해졌다고 합니다. 쇼핑이 정신과 상담보다 싸다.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졌죠. 물건을 자기에게 샀던 그 사람들의 심리 상태가 이전보다 더 좋게 변해지는 그러한 현상들이 보고되기도 하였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외출 자제로 미뤄둔 쇼핑 수요입니다. 일각에서는 코로나19 사태 이후로 오프라인 소비가 줄고 언택트, 즉 온라인 소비가 문화가 급격하게 확산될 거로 생각했지만 코로나19 이후에 무엇을 하고 싶냐라는 그러한 설문조사를 했더니, 조사를 했더니 다른 이야기가 나오더라는 것입니다. 뭐냐? 밖으로 나가고 싶다. 오프라인에서 미뤄뒀던 삶에 특히 쇼핑 같은 것을 아예 밖에 나가서 직접 물건을 보고 만지고 살펴보면서 그것을 사고 싶어하는 욕망이 굉장히 많이 표현됐다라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그렇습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5월 황금 연휴를 전후로 급격히 줄면서 이러한 보복 소비가 점차 본격적으로 나타났고요. 한강에 많은 사람들이 대거 출몰한 것도 바로 이러한 욕구가 폭발한 결과라는 것이지요. 얼마나 갑갑했겠습니까? 얼마나 지루했겠습니까? 조금이라도 기미가 보이면 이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밖으로 나가고 싶은 그러한 심령이, 마음들이 얼마나 억눌려 있었느냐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여러분, 이건 세상의 이야기고요. 우리 신앙인들은 이러한 생각에 멈춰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이들은 하나님의 섭리하에 있기 때문입니다. 노아 가족은 홍수가 시작되기 7일 전부터 방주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비는 40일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40일간 내린 비가 그친 뒤에도 물은 계속 불어났습니다. 150일 동안 물이 땅을 뒤엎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40일간 비가 퍼붓는 것도 견디기가 힘든데 물이 계속 불어나는 상황이 무려 150일 동안 일어났다고 하니까 방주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꼼짝달싹 못하고 방주에만 있었습니다. 밖을 내다볼 수도 없었습니다. 천장에 달린 창문이 유일한 창문이었습니다. 이러다가 영원히 땅을 밟지 못하는 것은 아닌지, 이 방주에서 내 삶을 마감하는 것은 아닐까라는 걱정에 사로잡혔을 것입니다. 인간은 위기 앞에서 수없이 넘어졌다 일어섰다를 반복합니다. 이 어려움이 언제 끝날까 하는 걱정과 또 더 큰 어려움이 닥칠지도 모른다는 공포에서 자신을 지킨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그리고 방주는요, 배가 아니라 상자였습니다. 키도 노도 없는 상자였습니다. 방향을 잡을 수도 없고요, 목적지를 정할 수도 없습니다. 그저 홍수가 끝나기만을 기다리면서, 땅에 내리게 될 날을 기다리면서, 예전처럼 일상으로 돌아가게 되기를 기다리면서 노아와 그 가족들은 참고 또 참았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앞부분에 있는 8장 1절부터 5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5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침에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후에 줄어들었고 또 일곱째 달 곧 그 달 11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 달 초 하룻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아멘. 방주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홍수가 몰아쳐서 방주가 뜨고 그리고 나서 물이 차고 빠지는 거의 1년이 넘는 시간을 방주에서 보냈습니다. 산들의 봉우리가 보인 후 40일이 지나서 노아는 까마귀를 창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바깥 세상이 어떠한지 알고 싶어서였죠. 까마귀는 앉을 곳을 찾지 못하고 이리저리 날아다니기만 하였습니다. 노아는 비둘기를 다시 내보냈습니다. 하지만 비둘기도 내려앉을 곳을 찾지 못하고 돌아왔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서 노아는 다시 비둘기를 내보냈습니다. 저녁이 되어 비둘기는 올리브 잎을 부리에 물고 돌아왔습니다. 물이 많이 빠졌다는 뜻이지요. 다시 일주일이 지나서 노아는 또 비둘기를 내보냈습니다. 비둘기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머물 곳이 있다는 뜻입니다. 13절과 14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601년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걷힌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걷혔더니 둘째 달 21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 아멘. 거의 400일이 넘었습니다. 이 날수 가운데 하나님이 노아에게 알려주신 것은 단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방주에 들어가면 7일 후에 대홍수가 일어난다는 것, 그리고 40일간 비가 내린다는 예고였습니다. 그런 예고가 있긴 해도 험난한 홍수의 현실을 굳건히 버티기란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다가 물이 불고 빠지는 이 엄청난 시간들은 미리 알려주신 바가 없습니다. 노아는 방주의 창문을 열고 밖을 내다보았습니다. 땅바닥은 말라 있었습니다. 1년에 넘는 시간들을 방주에서 지냈는데 드디어 내릴 때가 된 것이란 이야기입니다. 얼마나 흥분되었을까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노아의 이야기를 듣는 그 식구들은 너무나 설레는 마음과 또한 환호에 차서 당장이라도 땅을 밟고 싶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노아는 방주에서 내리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그에게는 때가 아니었습니다. 까마귀를 보내고 비둘기를 세 차례나 보낸 것을 보면 분명 그의 마음도 방주에서 내리게 될 날을 그날에 이미 가 있었습니다. 성경에서 계속해서 땅의 상태를 언급한 것도 그가 언제쯤이면 방주에서 내리게 되는지를 보여주려는 의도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무언가를 더 기다렸습니다.
15절부터 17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그렇게 그날을 기다렸습니다. 그의 눈으로 땅의 상태를 다 보았으면서도 노아는 방주에서 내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나가라고 하시자 그때서야 노아는 방주에서 내렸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습니다. 바로 그것이 그 긴 시간을 참고 기다린 노아의 마음이었습니다. 어려움이 계속될 때 사람들의 마음은 다들 비슷합니다. 언제쯤은 이 시간이 지나고 좋은 날이 올까 하는 것입니다. 언제쯤이면 두려움 없이 안심하고 일상을 살아가게 될까 하는 것입니다. 벌써 1년이 지났는데 이제는 되었을까? 백신이 나왔는데 이제는 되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상황이 호전되기 시작하면 그때도 사람들의 마음은 다들 비슷합니다. 두려웠던 만큼 덤비게 됩니다. 답답하고 막막했던 만큼 서두르게 됩니다. 무력했던 만큼 무리하게 됩니다. 당장이라도 뭔가 이루어야 할 것처럼 마음이 바빠지고 의욕이 앞서는 만큼 다른 것은 보지도 듣지도 못합니다. 노아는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노아는 그 긴 시간을 통해서 그저 홍수가 끝나기만을, 땅이 마르기만을 기다린 것이 아니라 그 긴 시간을 통해서 그가 배우고 익힌 것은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말씀에 맞추는 그 삶이었습니다. 눈으로 확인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기다린 날이었으면서도 자신의 시간표가 아니라, 자신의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와 하나님의 판단에 따라서 움직였다라는 것이죠.
그가 방주에 내려서 제일 처음 한 일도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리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드린 번제는 이제는 더 이상 자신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다라는 그러한 믿음의 고백의 자리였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는 죽어 없어진다는 뜻이었고, 하나님이 살게 하실 때 비로소 산다는 뜻이었습니다. 그가 생명이 있음은 자신의 공로가 아니라는 뜻이었고, 또한 오늘까지 이 기나긴 시간을 견뎌오고 이겨낸 것도 자신이 성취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나 좋은 날을 꿈꿉니다. 누구나 어려움이라는 홍수에서 살아남기를 기도합니다. 누구나 안심하며 일상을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다만 신앙인이 신앙인인 것은 그냥 좋은 날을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가게 되기를 기도하는 것이고, 그냥 방주에서 내리는 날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과 시간을 기다리기 때문입니다. 홍수가 홍수로 끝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코로나19가 코로나19로 끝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홍수를 통해서 이 홍수를 우리 인류에게 허락하신, 내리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이 홍수 가운데 노아를 그곳에서 400일 동안이나 지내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코로나19라는 상황을 통해서 그저 코로나19가 끝나기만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도들에게 이 세상에 코로나19라는 이 어려움을 지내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그 뜻을 깨닫고 기다리고 또한 주님의 마음에 우리의 삶을 맞추는 훈련의 시간으로 이 시간들을 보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그저 단순히 끝나기만을 기다린다면, 이 시련이 멈춰지기만을 기다린다면, 세상 사람과 다를 바 없는 그러한 기대와 시간들을 보내고 있다라면 우리는 이전과 똑같은 어리석은 삶으로 돌아갈 뿐인 것입니다. 이 시간을 연단하는 시간, 더욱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 하나님께 맞추는 시간으로 삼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시련의 시간은 시련을 이겨내는 힘을 기르는 시간입니다. 코로나19 이후의 삶은 코로나 이전의 삶과는 다르게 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저 좋은 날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날을 구해야 한다는 뜻이고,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인생을 두려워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홍수 이전의 삶은 어떠했는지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새로운 세상을 하나님께서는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노아의 그 가족을 택해 주셨고, 이 홍수라는 기나긴 400여일의 시간을 통해서 노아 가족들을 훈련시키셨습니다. 노아는 그러한 훈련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맞추는, 하나님의 뜻을 기다릴 줄 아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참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세상을 시작할 수 있는, 새로운 시작을 열어갈 수 있는, 홍수 이전의 삶과는 다른 홍수 이후의 세상을 열어갈 수 있는 주님의 종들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왜 코로나19가 끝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까? 속히 이 문제가 왜 해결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까? 그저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이전의 일상이 회복되어지기를, 이전의 삶의 그 자유로움이 우리에게 다시 이루어지기를, 그렇게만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그렇다면 코로나19를 이 땅에 허락하신 주님의 뜻, 주님의 계획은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코로나19 이후의 세상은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입니다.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 삶은 더 이상 하나님 뜻에서 어긋나는, 신앙인이 신앙인답지 않은 그러한 삶의 자리, 교회가 교회답지 않은 그러한 세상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답게, 세상에 하나님이 다스린 세상답게 새롭게 시작되어지는 하나님께 주신 은혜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어찌 보면 얼마 남지 않았을지도 있고 더 긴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 방주 안에 있는 이 삶의 시간에서부터 내 자신을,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교회를 하나님 뜻에 맞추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주께 순종하고 주의 뜻에 순종하는 그러한 사람으로, 그러한 가정으로, 그런 교회로 훈련 삼는, 훈련받는 그러한 기회로 삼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럴 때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시작을 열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훈련받은 하나님의 종들이 될 수 있습니다. 노아는 살아남아서 노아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하여서 노아였습니다. 신앙인은 어려움이 없어서 신앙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기억해서 신앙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새로운 시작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를 이 방주 안에서 오직 주의 말씀만 바라보게 하시고 또한 주의 말씀 안에서 훈련받게 하시는 이 시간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시간들을 소중히 주의 뜻대로 그 말씀에 순종하여서, 그 뜻에 순종하여서 새로운 시작을 섬기는 주의 사람들, 코로나 이전의 어리석은 삶에서 벗어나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들, 교회, 가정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 코로나19라는 상황 속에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것 먼저 감사드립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그저 좋은 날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날을 구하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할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다스리시는 세상, 주님이 또한 새롭게 시작하시는 코로나19 이후의 세상을 바라보며 내 자신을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리고자 합니다. 주님의 도구가 되어, 주님의 종이 되어 이전과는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사람들로 이 시간 훈련받게 해주시고, 우리의 심령을 오직 주께 귀를 기울이며 그 뜻에 순종하는 믿음의 자리로 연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